UN도 손댄 걸 한국군이 해냈다. 남수단에서 대활약한 한국군, 세계 곳곳에서 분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UN 평화유지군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군은 국제사회에서 신뢰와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평화유지군의 남수단 활약, 한빛부대는 군사적 역할을 넘어 남수단의 경제 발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식량 자급률을 끌어올리는 사상 초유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남수단의 식량 위기 해결, 내전과 기후변화로 인해 700만 명이 식량 지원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에 한국군은 대학과 협력해 쌀 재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매 3개월마다 쌀을 수확하며 식량 부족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했습니다. 남수단 정부의 적극적 협력, 남수단 정부는 한국과 협력해 연구농장을 설립하는 계획을 추진하는데요. 국제농업기구와 협력해 식량 생산 체계를 확립할 예정입니다. 인프라 개발에도 앞장서는 한국군. 한국군은 남수단 곳곳에서 도로와 공항을 건설하며 경제 발전을 지원합니다. 남수단의 물자 이동과 경제 회복에 획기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한 한국군의 헌신, 군사적 역할을 넘어 경제와 인도주의적 지원까지 수행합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군의 역할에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